오늘 소개하는 독서템들 하나부터 열까지 내돈내산입니다. 리훈에서 유명한 자타공인 독서를 좋아하시는 대표님과 독서 의지력을 돈으로 사는 저의 독서템까지 다 모아봤어요. 책을 읽는 건 어렵지만 책을 읽고 싶게 만드는 독서템을 사는 건 쉽잖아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책을 읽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독서템도 챙긴다는 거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소개할 독서템은 아크릴 독서대인데요. 저는 독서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독서대이거든요. 아무래도 책을 책상 위에 바로 두고 독서를 하게 되면은 목이 아픈 것도 있고 어깨도 자꾸 움츠러들기 때문에 독서대를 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투명한 아크릴 재질의 독서대예요. 아무래도 책상 위에 올려두고 책을 읽다 보면은 이게 부피감이 있기 때문에 좀 답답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건 투명하기 때문에 이제 뒤에가 다 비치면서 좀 개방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접어서 사용도 가능해서요. 공간 활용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보시면 책을 잡아주는 이런 핀도 있습니다. 자유롭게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두 번째도 독서대인데요. 어, 이거는 노르잇 투명 독서대라고 에스엔에스에서 되게 유명한 독서대더라고요. 일단 앞에 소개드린 독서대랑 뭐가 다르냐면은 삼백육십 도로 이게 회전을 합니다. 똑같이 투명 아크릴 독서대이지만 이게 돌아간다는 점에서 활용도가 좀 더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갈 때도 약간 소음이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소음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독서대를 저는 타블렛이나 노트북 올려둘 때도 사용을 하거든요. 그럴 때를 좀 고려를 해가지고 이런 핀 같은 경우도 뒤로 숨길 수가 있고, 밑에 보시면 충전 단자를 고려해가지고 이 밑에 부분이 뚫려 있어요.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어, 좀 좋은 독서대입니다. 세 번째도 독서대인데요. 원목으로 만든 독서대예요. 앞에 투명한 독서대도 좋긴 하지만 디자인 소품처럼 좀 사용을 하고 싶어가지고 보시면 이건 체리 원목으로 만들어서 약간 붉은색이 돌아서 개인적으로는 이 원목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책을 고정하는 콤파스가 어, 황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포인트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각도 조절이 다른 제품보다 좀, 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뒤에 보시면 또 그래서 이 단으로 자신에 맞게, 어, 설정해서 각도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독서 하시는 분들은 독서장도 쓰시고 필사도 많이 하시잖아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독서장 같은 경우는 총 오십 권을 기록할 수 있고요. 한 권당 네 페이지씩 넉넉하게 기록을 할 수 있는 독서장입니다. 보시면은 모눈으로 되어 있어서 필사를 하기도 좋고 그림을 그리시거나 마스킹 테이프나 스티커를 활용해서 독서장을 기록하기에도 좋은 제품이에요. 월별로 내가 책을 얼마나 읽었는지 페이지별로 기록을 할 수도 있고요. 매일매일 책을 읽으면 이렇게 체크하는 부분이 있어서 독서 습관을 만드는데도 굉장히 좋은 독서장입니다. 다음은 노트인데요. 책을 읽으면서 통필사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만년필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 종이나 일반 노트 사용하면은 번지기 때문에 만년필 전용 노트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노트 같은 경우는 만년필을 잘 견디는 종이로 만든 노트입니다. 보시다시피 만년필을 사용을 해도 거미줄 현상이나 뒤에 잉크가 배겨나오는 현상이 전혀 없고요. 또 좋은 점이 앞장에 보시면 목차라고 해서 본인만의 목차를 만들 수가 있어요. 어, 그 책 이름을 적고 어느 페이지부터 시작하는지 적으면서 자신의 필사 노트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쓰리키 매크로 키보드인데요. 이북 리더기로도 책 많이 읽으시잖아요. 이 이북 리더기로 책을 읽다 보면은 이렇게 손으로 터치할 때도 조금 귀찮을 때가 있거든요. 미니 키보드랑 사용을 하시면은 손을 안 대고도 책장을 넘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블루투스가 가능한 모델이어서 선을 전혀 연결하지 않고도 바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다만 조금 단점이 있다면 얘가 들어가 있는 스위치가 좀 소음이 있어가지고 이런 소리가 살짝 거슬릴 수는 있어요. 다음은 룹 이어플러그인데요. 가끔 엄청 몰입해서 책을 읽고 싶기도 한데 주변 소음 때문에 조금 집중하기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어플러그입니다. 룹 이어플러그가 굉장히 모델이 다양한데 공연장이나 시끄러운 축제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완전히 소음을 차단하는 그런 용도도 있고 생활 소음 정도만 좀 줄이고 대화는 가능한 정도의 플러그도 있습니다. 몰입 용도로도 굉장히 좋지만 봤을 때 굉장히 이쁘게 생겼기 때문에 뭔가 패션 아이템으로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독서 링인데요. 어, 저는 지하철에서도 어, 독서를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기 때문에 근데 지하철에서 책을 읽으면 어, 두 손을 사용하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독서 링입니다. 엄지손가락에 끼워서 책 중앙에 놓고 펼쳐서 보면은 한 손으로도 굉장히 자유롭게 독서를 할 수가 있어요.
다음은 클립 북마크인데요. 그냥 보시면 엄청 큰 클립처럼 생겼지만 이게 책장을 고정시켜주기도 하고 북마크 역할도 하는 좀 독특한 클립입니다. 클립 몸통을 책커버에 고정시키고 독서 중인 페이지에다가 이 꼬리를 물려서 사용을 하는 건데요. 독서대 같은 경우도 이 핀을 사용해서 이렇게 책장을 넘길 때 간혹 좀 불편한 경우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서 책을 읽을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굳이 책이 아니어도 다이어리나 노트에 사용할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거는 책은 아니고요. 어, 패키지가 책처럼 생긴 드립커피 세트입니다. 민음사하고 페이퍼라운지 커피에서 같이 만든 드립커피인데요. 민음사 하면은 세계문학 전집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세계문학 전집 커버처럼 생겨가지고 약간 독서 의욕도 생기고 독서할 때 마시려고 한번 사봤습니다. 이 시리즈마다 원두가 달라가지고 골라서 이제 구매를 할 수도 있고 본인이 좋아하는 책으로 선택을 해서 커피를 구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독서템들 소개를 해봤고요. 책을 읽는 건 쉽지 않지만 이런 독서템들이 은근 큰 힘이 되더라고요. 오늘 소개한 독서템들이 여러분의 독서 습관에 꾸준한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그런 꾸준함을 도와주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